아, 반갑습니다. 오늘은 성물을 먹는 규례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레위기 이십이 장 이 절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이 내게 드리는 그 성물에 대하여 스스로 구별하여 내 성호를 욕되게 함이 없게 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 레위기 이십이 장에서는 성물을 어떻게 먹어야 되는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물을 먹어서는 안 되는 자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몸이 부정한 자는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에 가까이해서는 안 됩니다. 아론의 자손 중에 나병 환자나 유출병자는 그가 정결하기 전에는 그 성물에 먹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또 시체에 접촉한 자, 설정한 자, 사람을 부정하게 하는 벌레에 접촉된 모든 사람들, 사람을 더럽힐 만한 것에 접촉된 자, 이런 것에 접촉된 자는 저녁까지 부정하니 그의 몸을 물로 씻지 아니하면 그 성물을 먹지 못할 것이다 그랬습니다. 해질 때에 정하게 되어 음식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시체나 찢겨 죽음, 죽은 짐승을 먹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에, 먹을 때 에, 자기 자신에 대해서 정말 정결한 삶을 살았는가 하는 것을 점검해 보라 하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제사장에게서나 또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에게서나 같은 원리로 적용이 됩니다. 우리가 먹을 것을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드릴 때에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감사와 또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반성의 시간을 갖는 것이 좋겠다 하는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반인에 대한 규례를 얘기합니다. 구약 시대에는 일반인은 성물을 먹지 못했습니다. 제사장의 개나 품꾼도 다 성물을 먹지 못합니다. 아, 하지만 예외가 있는데, 제사장이 그의 돈으로 어떤 사람을 샀으면 그것은 그는 그것을 먹습니다. 예? 일종의 가족이 된 것이죠. 그러니까 제사장의 에, 성물은 제사장의 에, 음식일 뿐만 아니라 가족들의 음식이기도 한 것이죠. 그의 집에서 출생한 자, 즉 자녀들이죠. 제사장의 음식을 먹을 수 있습니다. 딸의 경우는 조금 달라요. 딸이 출가하면 먹을 수 없어요. 그러나 과부가 되든지 이혼을 당하든지 자식이 없이 그의 친정에 돌아왔으면 먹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함께 먹는 식구의 개념. 그래서 제사장과 제사장 가족들이 함께 먹을 수 있다는 것. 즉 오늘날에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 자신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들을 먹여 살릴 그 귀한 직책도 가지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부지중에 성물을 먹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가 실수할 수가 있죠. 그 성물에 그것의 오분의 일을 더하여 제사장에게 주어야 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성물을 먹어서, 일반인들 말하는 거죠. 성물을 먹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그 성물을 먹으면 그 죄로 인하여 형벌을 받게 되기 때문에 제사장에게 오분의 일을 더해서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 그 다음에 여호와께서 기쁘시게 받으시는 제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드려야 되는가? 드릴 때 소나 양이나 염소의 흠없는 수컷으로 드려야 합니다. 흠이 없는 것으로 하나님께 드려야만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흠이 있는 제물은 드려서는 안 됩니다. 서원한 것을 갚으려 하든지 자의로 예물을 드리려 하여 화목제물을 드리는 자는 흠이 없는 온전한 것으로 드려야 합니다. 흠이 없고 온전한 것으로 하나님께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어야 되겠습니다. 눈먼 것이나 상한 것이나 지체에 베임을 당한 것이나 종기 있는 것이나 습진이 있는 것이나 비루 먹은 것을 드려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소나 양의 지체가 더하거나 덜하거나 한 것도 안 됩니다. 이런 제물은 자원 제물로는 쓰려니와 서원 제물로 드려서는 안 된다. 여호와께서 기쁘시게 받으심이 되지 못한다 했습니다. 또는 고환이 상하였거나 치였거나 터졌거나 베임을 당한 것은 드려서는 안 됩니다. 또 외국인에게서 이런 것을 받아서 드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때에 흠없고 온전한 것으로 드려서 하나님께 기쁘심을 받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동물에 대한 내용도 나옵니다. 숫소나 양이나 염소가 나거든 이레 동안은 그것의 어미와 같이 있게 해야 됩니다. 아, 낳자마자 드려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어머니와 어, 어미와 이레 동안 같이 있게 해야 된다. 여덟째 날 이후로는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께 화제로 예물을 드리면 기쁘시게 받으심이 됩니다. 암소나 암양을 막론하고 어미와 새끼를 같은 날에 잡지 말아라 하는 권면도 있습니다. 어미와 새끼를 같이 잡는다는 것은 동물 사랑에 위배되는 것이죠. 감사 제물을 드릴 때에 기쁘시게 받으심이 되도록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제물을 먹을 때는 그날에 먹고 이튿날까지 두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구체적인 규례를 레위기 이십이 장에 두신 이유는 분명합니다. 결론을 맺습니다. 레위기 이십이 장 삼십일 절로 삼십삼 절에 결론이 있습니다. 너희는 내 계명을 지키며 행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너희는 내 성호를 속되게 하지 말라. 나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받을, 거룩하게 함을 받을 것이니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자니 나는 여호와이니라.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게 이르시고 또 우리를 구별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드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드리면서 오늘 말씀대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양식을 잘 먹고 또 우리 가족들을 돌보고 또 하나님께 우리의 가진 것을 마음껏 드려서 축복받는 그런 놀라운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